안녕하세요. 신명당입니다. 예, 오늘은 소띠 30세 정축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물이 흘러가듯이 직업적으로도 괜찮고 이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사 계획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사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동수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금전적으로도 수입이 안정적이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안정적으로 금전운이 있습니다. 30세면 이제 결혼할 나이이고 하시니까 올해 결혼 운도 있으십니다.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그러시고, 직업적으로는 좀 답답하시더라도 이동하지 않고 좀 기다리시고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2세 을축생, 을축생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예요. 가정적으로도 힘들고 직업적으로도 힘들고 힘드시더라도 직업주 쪽에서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먹고 살고 하셔야 하시니까 42세면은 그래도 내 가정이 있잖아요. 가정이 있으니까 좀 1년만 잘 이겨내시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으로는 크게 나쁘지는 않으세요. 않으신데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세요. 대인관계에서 좀 힘드실 수가 있으십니다. 나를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좀 힘드실 거예요. 금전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고 물을 흘러가듯이 좋은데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경을 쓰시다가 심혈관, 뇌출혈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건강적으로 좀 느낌이 이상하시고 하시면은 병원에 가셔가지고 검사도 한번 해보시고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4세 계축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동수가 있으세요. 이동수가 있으시고 직장으로도 이동수가 있으시고 집 이사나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요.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이직도 있으십니다. 이직도 있으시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대인 관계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바람을 피실 수도 있고 남녀 관계에서 상당히 곤란한 이런 일을 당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러신 분들은 좀 각별히 조심을 좀 하시고 관재, 구설, 시비 이런 거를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전적으로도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발전이 있으시고 중요한 거, 남녀 관계, 이성 구설, 관재, 이것을 신경 쓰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66세 신축생, 이분들 같은 경우 뼈 건강 그쪽을 조심을 좀 해주시고, 연세가 있으셔서 골절이나 허리, 무릎 이쪽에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 안 좋으셔가지고 수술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직업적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취직하기가 좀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몸이 아프고 하니까 좀 인생이 고단하고 힘들고 이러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있으시더라도 힘내시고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소띠 운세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신명당이었습니다.